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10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용카드 영수증, 좋은 소비와 나쁜 소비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에 걸쳐서 신용카드 영수증, 나쁜 소비 중에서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가 요즘 영수증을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국민영수증 시즌2가 9월 1일부터 첫 방송으로 시작이 되는데, 제가 이제 고정 패널로 출연하면서 영수증을 많이 보게 됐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중요한 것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재테크도 중요하지만 나쁜 소비를 없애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계 소비 성향이라고 하는 것을 배웠죠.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것은 새롭게 증가되는 소득 중에 몇 퍼센트나 소비되느냐라고 하는 그 비율을 이야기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200만 원 소득자가 10% 소득이 늘어났을 때, 그리고 1000만 원 소득자가 소득이 10% 증가됐을 때 200만 원 소득자는 거의 그 소득이 증가한 것을 100% 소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고소득자이면 그 소득이 증가된 부분을 다 소비하지 못하는 성향이 있죠. 따라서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것은 소득이 높을수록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은 거꾸로 얘기하면 일반적인 20대, 30대, 특히 직장인 같은 경우는 소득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수익률을 높이는 재테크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불필요한 소비를, 나쁜 소비죠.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소확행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을 하죠. 자, 소확행이라는 것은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말합니다. 자, 이 소확행이 어디서 비롯됐느냐? 일본의 유명한 소설가인 무라카미 하루키의 랭겔한스 섬의 오후라는 책에서 쓰여졌습니다. 작가는 이 소확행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갓 구운 빵을 손으로 찢어 먹을 때, 그리고 서랍 안에 반듯하게 정리되어 있는 속옷을 볼 때 느끼는 행복이다 라고 표현을 했죠. 정말 일상 중에 굉장히 작지만 기쁨과 만족을 느끼는 습관을 우리가 소확행이라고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소확행을 좀 잘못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유럽 여행 중에 굉장히 멋진 성 앞에서 사진을 딱 찍으면서 나의 소확행 뭐 이렇게 올리는 경우, 그리고 정말 한 끼에 수십만 원 되는 오마카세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면서 나의 소확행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뭐 내용이 조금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소확행은 말이죠. 기본적으로 슬기로운 소비 생활, 다시 말해서 소상소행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소상소행이라는 것은 소득의 상황에 맞는 소비가 행복하다라고 하는 줄임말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나쁜 소비를 찾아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 이번 시간은 고정지출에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지출이라는 것은 매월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딱 정해지면 웬만해서는 잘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경우에 이것이 나쁜 소비인지 좋은 소비인지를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고정지출의 내용들을 보면 뭐 교통비, 통신비, 뭐 월세, 주식비 이런 것들입니다. 자, 여기 한번 예시를 보시면요. 우선 가장 우리가 고정지출 중에 아무 생각 없이 문제의식을 갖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교통통신비죠. 왜냐하면 반드시 들어가야 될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교통통신비의 내용도 살펴보면 천차만별입니다. 자, 월소득 200, 300인 분조차도 통신비만 10만 원을 넘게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자, 가이드를 드리자면 월소득의 5%가 넘어가는 교통통신비는 나쁜 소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니 어떻게 5% 미만으로 쓸 수가 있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지만 요즘은 통신비만 보더라도 과거에는 2, 3개월에 한 번씩 그 통신사에 전화를 걸어서 내가 쓰고 있는 요금제가 내가 사용하고 있는 통화시간이나 데이터에 적합한지를 확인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통화를 워낙 안 하다 보니까 웬만한 요금제에서는 통화는 무제한이고 데이터를 가지고 통화 요금을 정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죠. 따라서 대체적으로 무제한 그 데이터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이제 비용이 높아지고 거기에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라든지 또 기기값이 포함되다 보면은 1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데 이것을 문제의식으로 삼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모든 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알뜰폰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데이터 무제한도 16,100원에 쓸 수 있는 상품이 실제로 나와 있고요. 기기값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최신형으로 바꾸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통신비가 10만 원 넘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의 교통통신비가 월소득의 15%를 넘어간다면 그것은 나쁜 소비이고 뭐 거기서 2, 3만 원, 3, 4만 원 줄인다고 해서 뭔가 굉장히 커다란 뭐가 대단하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고정지출이라는 것은 한 달의 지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번 정해지면 계속해서 반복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주거비용 중에 월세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자, 이것은 뭐 어쩔 수 없이 정말 부득이하게 문제인 거는 알지만 월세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뭐 많이 내고 싶어서 많이 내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월소득의 10%를 안 넘는 것이 맞다. 그러니까 월소득의 10%를 넘는다면 나쁜 소비인데 이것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를 좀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월소득 중에 월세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는 주거비용인데, 자, 월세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연말정산에서 연소득 5,500 이하인 경우에는 월세 12%, 그리고 7천만 원 이하인 경우는 10%까지 세액으로 돌려줍니다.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자, 이것을 꼭 챙겨서 혜택을 받으셔야 될 거고요. 월세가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더라도 전세자금 대출 이자와 상환 금액에 대해서 최대 40%까지 300만 원 한도로 소득공제를 해주니까 이것도 챙겨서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혜택이 있다고 하더라도 월세를 내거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는 것은 문제인 거는 분명하죠. 혜택이 있으니까 이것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하루라도 빨리 월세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안 내는 쪽으로 이 상황을 탈출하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된다. 지금 현재 나의 소득의 10% 이상의 월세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주거비용으로 나가는지를 한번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고정지출은 줄이기는 어렵지만 한 번만 아이디어를 내서 줄이면, 노력을 해서 줄이면 1년 12달이 반복되면서 절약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나쁜 소비를 찾아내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식비. 자, 여러분들 요즘 뭐 코로나로 인해서 바깥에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배달 음식도 많이 시켜 먹고 아무래도 식비가 좀 늘었다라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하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1인 가구의 엔겔 지수는 얼마가 적당하냐? 자, 가이드를 드리자면 500만 원 미만 소득의 1인 가구, 거의 대부분이 되겠죠. 20%가 넘으면 안 됩니다. 1000만 원 미만의 500에서 1000만 원 사이의 소득 같은 경우는 15%, 1000만 원 이상 소득자 같은 경우는 10% 정도가 엔겔 지수가 적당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엔겔 지수라는 것은 주식비, 뭐 배달음식, 외식을 다 포함해서 한 달에 나의 소득 중에서 몇 퍼센트를 식료품비, 식비로 사용하느냐를 이야기하는 거죠. 엔겔 지수는 한계 소비 성향처럼 고소득자일수록 낮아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1인 가구인 경우에는 20%를 절대 넘으면 안 되고 20%를 넘는다면 나쁜 소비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한번 check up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머지 항목들도 있는데 일단 그 중에서 뭐 학원비나 대출 이자 부분은 제외하고, 자, 부모님 용돈. 자, 이 부분 상당히 좀 말씀드릴 때마다 항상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뭐 이거 아끼라고 부모님 용돈 드리지 마라 라는 차원은 아니지만 금액보다는 지속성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모님 용돈은요, 제가 만나본 많은 우리 2030 직장인들 중에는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이 경제활동이 안 되고 생활비를 보조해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생겨서 생활비의 용도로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자발적으로 감사해서 이렇게 용돈을 드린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 드릴 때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은 금액을 너무 한꺼번에 올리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아주 작은 금액으로 시작을 하고 대신 지속성을 지속적으로 드려야 되기 때문에 금액보다는 지속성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차원에서 용돈을 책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 소득이 300인데 처음에 이제 경제활동을 시작하고 그냥 기분이다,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용돈을 드리게 되면 나중에 줄인다는 것은 상당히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제가 만나본 우리 직장인들 중에는 동생, 아직 그 경제적 독립을 안 한 동생한테도 용돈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부모님처럼 매달 드리는 것보다는 명절이나 생일 때 한번 용돈을 주는 것이 훨씬 더 어떻게 보면 효과가 좋다고 할까? 더 고마워합니다. 우리가 이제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듯이 계속 주다 보면은 그냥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기부금. 자, 이 부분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어떤 뭐 기부를 하거나 또 종교에 헌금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걸 뭐 줄여라, 뭐 없애라라고 얘기한다는 건 상당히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거는 개인의 신념에 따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내가 믿고 의지하는 그 신에게 내가 뭔가 나의 일부를 헌금한다라는 건 너무 이제 뭐 아름다운 개념이긴 한데, 문제는 과연 그것이 습관이나 의무감에서 해야 된다라고 하면 상당히 곤란하다라는 거죠. 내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한다면 뭐 굉장히 좋은 건데, 어떤 경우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그냥 습관처럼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의무감처럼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재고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고정지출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정지출은 한번 정해지면 웬만해선 바뀌지 않기 때문에 문제의식을 잘 못 느끼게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나의 고정지출 중에 아무리 작더라도 작지만 조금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계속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큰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수익률 1% 높이기보다 나쁜 소비를 잡게 되면 그게 바로 수익률 100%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